아버지가 나의 결혼을 반대하는 충격적인 이야기. 상견례 날, 두 가족은 조심스레 자리를 잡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 누르시면 기막힌 사연이 시작됩니다. 예비 신부가 식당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예비 시아버지 장도연은 마치 얼음물에 잠긴 듯 표정이 굳어버립니다. 다른 사람들은 반가운 인사를 건네지만 그만은 젓가락을 제대로 들지도 못한 채 시선을 피했습니다. 예비 신부의 얼굴. 그는 이미 오래전에 절대 다시 마주치고 싶지 않았던 자리에서 이 얼굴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상견례가 끝나고부터 장도연은 결혼을 강하게 반대하기 시작합니다. 가정환경이 맞지 않는다. 결정이 너무 빠르다. 좀 더 봐라. 이유는 번번이 바뀌고 기준도 모호했습니다. 부모의 반대를 처음 겪는 아들은 혼란스러웠습니다. 평소 무심하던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거세게 막아서는 이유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결국 아들은 답을 찾기 위해 아버지의 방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서류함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안에는 과거 유흥업소에서 찍힌 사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술잔을 든 아버지, 그 옆에서 조용히 기대며 웃고 있는 한 여성. 조명이 흐릿해도 화장 스타일이 달라도 아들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사진 속 여성은 지금 자신의 약혼자였습니다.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 숨이 제대로 쉬어지지 않는 당황스러운 침묵. 그가 믿어왔던 미래와 사랑이 사진 몇 장 앞에서 산산이 깨져버렸습니다. 아들은 떨리는 목소리로 약혼자를 불러 사실을 확인합니다. 신부는 손끝을 꼭 쥐고 조용히 인정합니다. 과거 유흥업소에서 일했고 장도연은 그곳의 단골이었으며 둘 사이엔 몇 차례 관계까지 있었다는 사실을. 아들은 신부에게도 아버지에게도 거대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진실을 숨겼다는 것. 그리고 그 진실이 너무나 가까운 곳에서 서로 얽혀 있었다는 사실. 신부는 눈물을 흘리며 당신을 만나기 전의 일이라 했지만 아들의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달려가 실망스런 얼굴로 따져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는 건 알았지만 자식보다도 어린 여자와 어떻게 그러실 수 있냐고요. 아버지 장도연 역시 괴로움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향락적인 과거가 결국 아들의 삶에 칼날처럼 되돌아온 셈이었죠. 그날 이후 그는 말수가 줄어들고 가족들 사이에서도 늘 죄인처럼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결국 결혼은 멈춰섰습니다. 신부는 사회적 시선과 양가의 실망 속에서 과거의 그림자에 다시 짓눌리며 깊은 상처를 받았고 장도연은 뒤늦게 찾아온 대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들은 사랑과 가족 모두에게 실망한 채 오랫동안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하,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고 아버지, 유흥을 즐기더라도 적당하게 즐기시지 쩝. 자신이 접대했던 사람이 당신의 가족이 될 수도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때는 후회해도 늦습니다. 땀 흘려 노력하여 보람되게 돈 법시다. 한번 선택했다면 쭉 그 길로 가세요. 신분 세탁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모르고 당신 때문에 상처를 받는 사람이 없도록. 더 충격적인 사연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